5월은 어중간하게 낀 연령대에게는 참 힘겨운 달입니다. 어린이날, 어버이날, 그리고 스승의 날까지. 스승의 날은 이제 너무나 지나친 부작용 때문에 유명무실해졌지만 5월 그 중순까지 아, 어떡하지? 막 고민하는 분들이 많지 싶어요. 그런데 어린이날이나 어버이날도 사실 굳이 필요한가 싶죠. 어린이날은 1923년에 색동의 중심으로 방정환 선생께서 8분과 함께 이 어린이날을 만드셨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1946년 5월에 첫 번째 일요일에 어린이날 기념식을 가졌는데 그날이 5월 5일이었대요. 그래서 그때부터 쭉 5월 5일이 어린이날로 정해져서 이어져 오고 있는데, 아이도 인격이 있는 존재라는 걸 강조해야 할 정도의 사회 분위기였던 거예요. 지금은 사회가 자기 집 어린아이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라는 어린이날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소외된 관심을 받지 못하는 계층의 어린이에게 우리가 좀 더 관심을 가져주자, 돌보자 하는 의미의 어린이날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머니날은 1956년에 제정이 됐는데 1973년부터 어버이날로 불리게 됐죠. 이 어버이날도 꼭 필요한가? <laughs> 저는 좀 회의론이 듭니다. 저 이게 셀프로 이 카네이션을 달았잖아요. 저희 집은 카네이션 같은 거 <laughs> 취급하는 분위기가 아니라서 제가 이 해마다 카네이션을 혼자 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머니 날이 왜 필요했냐면 그 50년대, 60년대에는 그 어머니가 아버지하고 겸상도 못할 위치였거든요. 집안에서 어머니의 위치가. MBC 사랑이 뭐길래라는 드라마에서 며느리로 들어온 그 중에 하희라 씨가 주도해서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겸상을 하게 만드는 그런 것이 에피소드로 방송이 될 정도였으니까, 과거에는 어머니 날을 정해서 뭔가 진짜 어머니를 한번 어머니의 은혜를 기리는 날이 필요했던 거죠. 근데 요즘은 어린이날, 어버이날도 발렌타인데이나 화이트데이처럼 그냥 소비 촉진을 위한 그런 날로 지금 사회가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5월을 맞이해서 선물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 선물을 어떻게 하면 잘 받고 잘 줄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난주 SBS 미운 우리 새끼에서 오민석 씨가 윤박 씨네 집을 방문했어요. KBS 드라마 사랑은 뷰티풀, 인생은 원더풀에서 그 두 사람이 연적 사이로 나왔잖아요. 그런데 이제 윤박 씨에게 독립 노하우를 전수받겠다 하면서 오민석 씨가 찾아갔는데 전자드럼을 사가지고 갔더라고요, 선물로. 왜 전자드럼을 사가지고 갔냐면 윤박 씨가 예전에 대학가요제에 출전했었는데 그때 드럼을 쳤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반 집에 전자드럼이라고 해도 그걸 왜 <laughs> 사갔는지 모르겠어요. 윤박 씨도 난색을 표했습니다.
이런 거 나중에 운동기구나 빨래 건조대로 사용된다 막 이런 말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눈치가 없는 거예요. 오민석 씨 본인 생각인지 아니면 뭔가 해프닝을 위한 제작진의 발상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이건 진짜 쓸데없는 물건인 겁니다. 이거 성의를 봐서 어디 처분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거의 뭐 그 거실에 거의 반, 한 3분의 1 이상을 차지하고 놓여 있었거든요. 그걸 어쩔 거예요? 어떻게 했을까요? 그 스튜디오에서도 저 오민석 씨가 좀 눈치가 없다 이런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심지어 시연해 보지도 않았어요. 이거는 정말 안 하느니 못한 선물입니다. 아, 오민석 씨 얘기가 나와서 오민석 씨가 그 어머니 집에서 밥을 먹고 난 다음에 그 밥그릇에 물을 붓지 않았다고 막 네티즌들의 지탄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오민석 씨가 원래 그 물 부어놓는 게 맞냐 막 이런 <laughs> 장면이 나왔는데, 예전에는 주부가 밥을 다 차려놓으면 먹고 다 일어서서 가버렸어요. 그러니까 다 치우는 거는 주부의 몫이었는데, 그러다가 자기가 먹은 밥그릇하고 수저를 싱크대까지만 갖다 놓으면 칭찬받는 아이가 됐어요. 그러다 이제 물을 붓는 것을 넘어서 각자 밥그릇과 수저는 닦아 놓는다 이러면 이제 그게 상식이 된 거죠. 근데 이 오민석 씨는 그 싱크대까지 갖다 놓는 부분에서 멈춰버린 거예요. 이게 상식은 흐름을 타고 바뀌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갖다 놓고 물 붓는 게 아니라 설거지까지 하는 게 상식. 그러니까 오민석 씨는 물 붓는 것까지만 알고 있어요. 설거지도 하는 거예요. <laughs> 드라마 극 중에서 뭐 상견례 같은 걸 위해서 그 부모님을 방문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럼 작가는 진짜 신명이 납니다. 그 PPL을 마음껏 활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가방 선물도 자주 나오고 그 고가의 안마의자 선물은 정말 단골로 나옵니다. SBS 드라마 그래 그런 거야에서 그 안마의자를 자식들이 선물했는데 거실 한 가운데에 설치해 놓고 막 이순재 선생님이 막 그 안마의자를 시연해 보시던 게 생각나는데요. 근데 이제 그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거실 이상한 애매한 위치에 계속 두고 있었어요. 되게 거슬리는 위치, 그러나 잘 보이는 위치. 근데 실제로 이렇게 안마의자가 등장하면 주문이 많이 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PPL을 하려고 애를 쓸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보는 시청자들은 극중에서 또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그런 장면들이 나오면 너무 좋아하시니까 부모님들이 그러면 선물을 못하는 나는 불효자인가 이러면서 주문을 넣기도 하고, 또 그리고 부모님이 너 어저께 그거 봤냐 이렇게 막 옆구리를 찌르기도 하고, 또 그리고 누구네 집은 그거 보고 사줬댄다 막 이런 소리를 하니까 주문이 계속 느는 거겠죠. 그런데 저한테 누가 안마의자를 사주면 저도 윤박씨네처럼 정말 놀 데가 없습니다. 해마다 5월이 되면 인터넷에서 이런 글을 많이 봅니다. 장모님 또 시어머님 되실 분을 만나러 가는데 선물을 뭘 사가야 좋을까요? 50대, 60대 어르신은 뭘 좋아하나? 이제 이런 질문이 나오는데 거기 이제 댓글들이 달릴 거 아니에요. 뭘 권하는? 그럼 제가 그걸 보다가 막 속이 막 갑갑해져요. 왜냐면 거기 나오는 물건들이 제가 다 <laughs> 싫어하는 것들. 그러니까 백화점에서 과일 바구니 사가라, 또 화과자 사가라, 설화수 화장품을 그렇게 추천하더라고요. 근데 과일 바구니 가져오면 그 안에 그 집 식구들이 싫어하는 과일이 꼭 있습니다. 그리고 과일 바구니 처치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리고 화과자는 모양만 예쁘지, 이거는 사람마다 취향이 달라요. 저는 달아서 한 개를 다 못 먹겠어요. 그러면 이제 아까우니까 냉장고에 놔뒀다가 나중에는 결국 버리게 된단 말이죠. 그리고 화장품은 이게 모든 중년 여성이 화장품만 보면 반색한다고 생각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게 아니거든요. 각자 취향이 있고 선호하는 색깔이 있고 브랜드가 다 있어요. 근데 제가 이 립스틱을 선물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립스틱 선물은 많이들 주고 받으시잖아요. 근데 이 색이 제가 한 번도 써보지 않은 건데 너무 저하고 잘 맞아서 어딜 가면 사람들이 그 립스틱 너무 잘 맞는다, 그거 색깔 뭐예요? 막 물어봐요. 그래서 제가 제품명도 외웠어요. 디올 667. <laughs> 그리고 인생 립스틱이 된 거예요. 근데 이거를 선물하신 분이 그러는데 백화점에 가서 그 판매원한테 제 유튜브 영상을 보여줬대요. 그리고 이게 뭐가 어울리나를 계속 물어봐가지고 그걸 찾아준 거예요. 그러니까 색깔을 찾아준 거니까 전 되게 고맙죠. 그러니까 이게 심쿵 포인트거든요. 그리고 제가 여기 와서 몸매무새가 자꾸 흐트러져서 이렇게 쪽거울을 보고 있었는데 우리 피디님이 어느 날 이걸 사놨어. 이게 거울을 보라고. 그러니까 김준환 선생처럼 심쿵 포인트를 알고 있는 분이에요, 저분도. 그러면 이 할머니는 아, 나를 정말 생각해 줬구나, 어디서 물건을 살 때 그러면서 마음이 쿵합니다. 그런 이제 성의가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그 물건의 가치보다 선물을 살 때는. 제가 작고하신 저희 시어머님한테 받은 최고의 선물은 뭘까요? 결혼하고 제가 첫 애를 낳았을 그 해인데요. 신우가 어느 날 그 티셔츠, 민소매 티셔츠 하나를 사왔더라고요. 근데 이거 웬 건가 했는데 그 신우들이 백화점에 나가서 세일이라면서 똑같은 티셔츠를 사가지고 왔대요. 그랬더니 어머니가 그걸 보시고 너희는 어떻게 새언니가 있는데 너희끼리만 사왔느냐, 좋은 거면 새언니도 사다 줘야지 그러면서 어머니가 돈을 주셨다고. 그래서 티셔츠를 하나 사다 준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가 결혼하고 한 2, 3년 정도 좀 어머니하고 미묘한, 겉으로 드러내진 않았지만 갈등이 있을 때인데 어머니가 어쨌든 저를 그렇게 생각해 줬다는 거에 진짜 감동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민소매 티셔츠지만 그거를 사진에 보면 거의 한 10년 동안 입고 있어요, 제가. 되게 소중하게 여겼던 거죠. 그러니까 선물이라는 거는 이런 거가 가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기본은 주고 싶은 걸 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받고 싶은 걸 줘야 하는 건데 5월이면 늘 등장하는 기사가 있습니다. 그 어른들은 다 현금을 제일 원한다. 현금을 바란다. 이런 기사가 나와요. 설문조사하면 그렇다고 합니다. 그런데 같은 매체인데 다음 날쯤에는 무슨 기사가 나오냐면 요즘 젊은 사람들은 성의가 없어서 그냥 현금 송금하고 찾아가 보지도 않는다. 마음이 사라졌다 이럽니다. 뭐 어쩌라는 거예요. <laughs> 현금을 드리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정말 기사가 책임을 안 집니다, 진짜. 그래서 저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무슨 돈으로 만든 꽃다발, 막 돈이 나오는 휴지 같은 거 그런 거 막 선물하잖아요. 저는 지금 사위가 있고 아들, 딸이 있지만 저 그런 거 사다 주면 <laughs> 진짜 진짜 싫어요. 아니 돈으로 왜 장난을 해. 그거 뭐 만드는 동안에 뭔가 성의가 담겼는지도 모르지만 그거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우리 집 아이들한테 말하고 싶은, 난 그런 거 정말 싫어. 근데 이거를 보면서 그 안에서 리액션이 너무 좋잖아요. 막 너무 반가워하고 좋아하고 신기해하고 이러니까 그런 거 보고 이제 따라하는 사람들이 막 생기겠죠. 제 입장에서 보면 정말 부정적인 영향입니다, 방송에. 살다 보니까 그게 좋은 선물을 잘 주는 것도 성의 있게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받는 것도 중요하더라고요. 잘 받는 마음도 참 중요한 것이, 저는 예전에는 막 뭘 준다고 하면 써보라고 하고 뭐 먹어보라고 하고 가져가라고 하면 그렇게 사양을 했어요. 아, 됐다고 됐다고 괜찮습니다 막 이랬어요. 왜냐하면 좀 뻔뻔해 보이잖아요. 공짜 바라는 것 같고. 그래서 막 아니라고 막 손사래를 쳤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거는 그 주신 분의 손을 부끄럽게 하는 경우도 있어서 잘 받아야지 좋은 거더라고요. 잘 사용하고 맛있게 먹어주고 이래야 좋은데 제가 눈치 없이 막 계속 막, 그러니까 그건 저 마음 편하려고 하는 거죠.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고. 저희 손녀는 그 뭔가 사소한 아주 작은 스티커 같은 거 하나를 줘도 그 표정이 너무너무 반색을 해요. 그래서 며칠 전에 이제 삼촌이 어린이날이라고 선물을 줬는데 아이가 막 너무 표정이 좋으니까 우리 아들 좀 무뚝뚝하거든요. 근데 그 아들도 막 실실 웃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반색을 하면서 받는 표정. 근데 우리 그 손녀는 그런 기능을 탑재하고 태어난 애인 거예요. 근데 저희는 그게 없으니까 노력을 해야 되는데 또 그게 표를 잘 못 내고, 저는 오히려 그 너무 반색하는 게 점잖지 못한 것 같아서 그렇게 안 하고 좀 이렇게 무심한 듯 이렇게 받고 그냥 이렇게 문자로만 감사를 표하곤 했는데, 사실은 현장에서 받았을 때 맛있다 그러고 좋다 그러고 기뻐해 주는 것이 맞죠.
지금 김영란법 때문에 사실 뭘 주고받는 게 참 조심스러워진 세상이에요. 그런데 주는 것도 받는 것도 기분 좋게 주고받을 수 있는 방법을 좀 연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부족해서 저도 많은 분들에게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팁 있으면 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배우게.